오, 별날 안드로이드 11개라고 하거든요. 궁금합니다. 저는 이 추락한 우주선에 대해서 궁금한 게 참 많습니다. 거기 당신도 궁금한 것이 많으신가 보군요. 전기가 배틀로이드와 우주벌레에 미치는 영향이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어떠신가요? 한번 알아보고 오시겠습니까? 아, 아주 좋은 자세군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팀원 모두가 테이저건을 착용하고 추락한 우주선에 달려오면 됩니다. 반드시 저에게 돌아와서 흥미로운 결과를 알려주셔야 합니다. 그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이거 4명에서 해야 됩니까? 나 한번 솔플 기다려봐. 한 번만 솔플 좀 해볼게요. 일단 솔플 한번 해보고 안되면 시청자분들이 와주시는 걸로 합시다. 좋습니다. 어! 클리어 된다. 솔플로도 클리어가 되네요. 오, 뭐야. 솔플로도 클리어가 됩니다. 오, 그런 흥미로운 결과가 있었군요. 감사합니다. 덕분에 궁금증 하나가 해결되었습니다. 강화 모듈, 아, 여기서 주는구나. 탐색 안드로이드가 생겼네요. 초원 탐색 업무를 위한 장비 점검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초원에 대하여. 요즘 해도체들 때문에 탐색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가만히 있다 심심하면 조용히 다가와 절 찌르고 도망갑니다. 아주 귀찮아 죽겠습니다. 보통 짜증나는 녀석들에게 물 좀 먹이고 싶다 하죠? 이 행성에 오기 전 그런 대화를 들었습니다. 저도 그 녀석들에게 물 좀 먹이고 싶은데 저 대신 복수 좀 해주십시오. 팀원 모두가 레인 건을 착용하고 초원에 들어가서 또 50마리 처치? 와, 레인 건? 한 마리 잡고 스캠하면 되잖아. 탐색 안드로이드와 대화. 뭘 봤을까요? 강화 모듈. 이런 식으로 강화 모듈 하나씩 얻는 건가? 불꽃 축제에 대하여. Flare gun인가? 봄로이드.
THFORH12님 응원 한 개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히더원 당아.
나이스. 완료했네요. 오늘 새로 업데이트된 미션들 하고 있어요. 궁금합니다. 저는 불꽃 축제에 대하여 조사를 마치셨군요. 결과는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흥미로운 결과 나도 좀 알려주면 안 되나? 전투적인 안드로이드다. 호승심이란 중요한 마음가짐입니다. 실력의 향상에 영향을 미치지요. 그거 아십니까? 강우빈 해적단은 무조건 싸움을 하는 게 아니라 정해진 규칙이 있다고 합니다. 그건 바로 제트팩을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해적들 주제에 그런 규칙이 있다니 우습지 않습니까? 당연히 우리가 그런 규칙을 따라줄 의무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말한 정정당당한 승부라는 것에 관심이 생기는군요. 저는 자리를 비울 수 없으니 당신에게 부탁을 좀 하겠습니다. 물론 대가는 드리죠. 한번 강우빈 해적단과 정정당당한 승부를 벌여보십시오. 이거 한번 솔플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 맞아요. 공격 이거 나는 방금 1페이지에서 심지어 탈락했잖아. 이게 2페이지 되면 어떻게 감당할지 그게 문제거든요. 나이스!
정정당당한 전투는 제 CPU를 자극하는군요. 손에 땀을 쥐는 무승부였습니다. 물론 제게 땀샘이 없지만 이것은 좋은 구경을 시켜주는 데 대한 답례입니다. 플러그인 모듈을 하나 받았네요. 그러네. 두 마리나 있네 심지어. 저는 탐사 장비들을 점검하고 있는 중입니다. 안개숲에 가보셨습니까? 공기 중에 고밀도의 포자가 있어 장시간 활동하기엔 어려워 보이더군요. 그런 공간에 오래 있으면 은하수랑 성능적으로 어떤 변화가 있을지 알아보고 싶은데 혹시 도와주시겠습니까? 와! 야, no damage로 안개숲을 깨래. 아울레르 행성의 생태를 연구하고 있는 중입니다. 프루프에 대하여. 거대괴수 프루프에 대해 가설이 제시되었습니다. 같은 공간에 있는 생명체가 피해를 입을 때마다 사나워진다는 가설입니다. 사실인지 증명해보고 싶지만 상당히 위험하기 때문에 대신 확인해줄 사람이 필요한데 괜찮으시다면 도와주시겠습니까? 팀원 중 아무도 피해를 입지 않고 프루프 제압? 와, 볼게요. 일단 두 개 받아왔어. 나이스! 비번 페이크였는데. 히히히. 제발 너무 위험하지 않아요 그거? 나이스! 깼다. 강화 모듈. 어? 우주벌레 개체수를 줄여야 하는데 난감하군. 방군입니다. 넵. 모든 애들 다 잡으래요. 뭐 이건 쉽죠? 알림님 어서오세요. 우리 뭐하는 애들이냐? 강화 모듈. 지금 얼마나 잘 확인. 제트팩 쓰는 것보다 그냥 걸어다니는 게 더 빠르던데? 음? 여기를 1분 이내로 주파하라고? 싸울래? 아예. 모든 스테이지를 3개 다 합쳐서 1분 안에 하라는 소리는 아니죠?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잠깐만. 안 되나 이거? 안 할지 몰라.
오케이. 제발. 나이스. 잠깐만. 누구 오셨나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간 널널하네. 피가 안 널널하네. 잠깐만. 시간 엄청 널널하네. 강화 모듈. 아, 여기 있구나. 순진한 안드로이드. 갤럭시 캐피탈에는 재밌는 소문이 많은 것 같습니다. 핸드건으로 핸드건 로이드를 공격하면 박수 소리가 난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핸드건도 위험한 곳에 들어갈 용기도 없어요. 아, 시무룩한 안드로이드. 꼴망에 돌아다니고 있는 배틀로이드의 수를 조사해야 하는데 두기가 계속 머리 위에 앉고 방해해서 진행을 못하겠어요. 얼른 해야 하는데 혹시 얘는 두기만 잡는 거네. 두기만. 일단은 그러면 핸드건으로 뭐 잡기 먼저 합시다. 그러니까 11개가 추가됐어요. 오케이, 두기를 조지러 갑시다. 얘. 마지막, 마지막. 나이스. 나이스! 마지막 미션 하나 남았죠? 순진한 안드로이드가 두 마리네요. <clears throat> 뭐야? 얘가 마지막 퀘스트겠죠? 이건 뭐 그냥 빠르게 솔플 할게요. 솔플이 더 빠르겠죠, 이건? 나이스. 플러그인 모듈? 나이스. 이렇게 뭐 모든 것 다 깼네요?
박윤기님 구독.